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을 소개하는 ToshiGuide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일본 여행의 긴급 정보 아홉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본은 그 어느 때보다 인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삼백사십구만 명이 넘는 해외 여행자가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붐에 따라 큰 변화도 몇 가지 일어났습니다. 훌륭한 변화도 있었고 조금 다루기 어려운 변화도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예로서는 일본의 입국에 영향을 주는 일본의 ESTA의 최신 업데이트 정보, 스이카나 모바일 스이카가 불필요한 최신의 철도 시스템, 도쿄 디즈니 리조트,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의 입장 티켓에 관한 중요한 업데이트 정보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에서는 일본의 최신 정보를 아홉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는 것으로 당신의 일본 여행은 더 저렴하고 쾌적하고 더 즐거운 것이 됩니다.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ESTA 도입 최신 정보입니다. 이전 동영상을 보신 분은 일본이 비자면제 여행자를 위해 미국의 ESTA와 유사한 새로운 입국 시스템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가까운 장래의 도항자는 일본에 도항하기 전에 개인정보, 도항 계획, 숙박지 정보를 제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적은 여행자가 비행기를 타기 전에 잠재적인 위험을 특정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최신 업데이트 정보가 있어서 연락드립니다. 그것은 도입 예정 시기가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으로 앞당겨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스템은 비자면제 여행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나쁜 소식만은 아닙니다. 도입되면 도항자는 긴 입국 심사줄을 건너뛰고 자동화 게이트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제 투어에 참가한 여행자에게서도 입국 심사는 긴 줄이었고 한 시간 반 기다려 입국하는 것만으로 피곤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얼마 전 총리 대신인 이시바 총리도 인바운드 관광의 급속한 성장으로 가능한 한 빨리 도입하고 싶다고 인터뷰에 답했기 때문에 더욱 빨라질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업데이트가 있으면 알려드릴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스이카는 이제 필요 없어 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일본의 미래적인 교통수단의 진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신나는 기술을 소개합니다. 그것은 얼굴 인증 게이트로 오사카 메트로에서 도입되었습니다. 더 이상 표를 만지거나 스이카를 터치하거나 스마트폰을 꺼낼 필요도 없습니다. 핸즈프리로 게이트를 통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기술은 일부 신칸센의 개찰구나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 시내로 가는 쾌속전철의 게이트뿐이었지만 이번에는 상당히 광범위합니다. 오사카 지하철의 백삼십사 개 역 중 백삼십 개 역에 얼굴 인증 게이트가 설치되어 이용 가능합니다. 이제 아이씨 카드를 찾거나 줄을 서거나 급할 때 발매기에서 조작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가까운 미래의 스이카 카드는 더 이상 필요 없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머니에 손을 뻗지 않고 역 구내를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빠르고 편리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좀 미래적이에요.
당신의 일본 여행은 더욱 편리하고 멋진 체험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일본 여행 안전 대책 필수 앱입니다. 이전에 일본의 지진에 관한 동영상을 올린 후 시청자로부터 다음 큰 지진은 언제 일어나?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언제 큰 지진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일본의 재해에 대해 막연하게 불안해하고 있는 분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인기 여행 앱 재팬 트래블 바이 나비타임이 외국인 여행자 전용의 강력한 신기능 세이프티를 탑재한 메이저 업데이트를 발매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자연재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광객에게는 언어 장벽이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새로운 기능은 여행 계획과 현재 경로를 기반으로 실시간 경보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재해 상황에 따른 준비나 행선지의 재검표로 이용하는 것 외에 대피소나 병원, 화장실 같은 장소를 검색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또한 루트 검색 시에 신칸센을 이용하지 않는 버스, 도보, 택시만 등의 대체 루트도 제공해 재해 상황에 맞추어 최적의 루트를 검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영어, 스페인어, 한국어를 포함한 열세 개 언어를 지원하므로 전 세계 여행자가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습니다.
부디 이것들을 활용해 안심하고 일본 여행을 즐겨주세요.
네 번째는 일본 거주가 보다 쉽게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일본 정부는 외국인이 일본에서 생활하기 쉽도록 디지털 노마드 비자 발급을 시작했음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일본에서 일을 하는 외국인 거주자는 방일 전에 주거와 코워킹 스페이스 등의 일터를 찾는 것이 곤란하다고 하는 큰 과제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그것을 해결하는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주로 일 개월 이상 일본에 체재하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기존의 임대 물건과 스물네 시간 이용 가능한 코워킹 스페이스를 제휴시켜 일괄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것은 활용하면 거주 물건과 코워킹 스페이스가 세트가 된 물건을 온라인으로 검색, 계약할 수 있어 외국인 거주자는 일본 방문 전에 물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즉, 일본 방문 전에 거주지나 사무실 등을 찾을 수 없는 불안에서 해소됩니다. 또 이것은 디지털 노마드 비자 이용자뿐만이 아니라 당일 외국인의 모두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꼭 이것들을 활용해서 즐거운 일본 생활을 개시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오사카 나이트 라이프의 최신 정보입니다. 일본 대기업 맥주 회사의 아사히 맥주사와 일본 대기업 여행사 제이티비사가 손을 잡고 방일객 전용으로 오사카에서 로컬인 체험을 할 수 있는 바호핑 투어의 제공을 개시했습니다. 이것은 친근하고 사람과의 교류가 많은 오사카의 음식점 사정에 초점을 맞추어 인정미 넘치는 점주나 골목의 숨은 가게 등 방일객이 오사카의 일상을 맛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영어 가이드가 오사카 거리의 매력과 스토리, 콩 지식 등을 소개하면서 현지만의 맛있는 맥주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안내합니다. 금액은 두 시간 일 인 육천 엔입니다. 주의할 점으로 음식 요금이나 교통비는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가이드 요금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또한 이것은 그룹 투어이기 때문에 개인 투어가 아닙니다. 또한 개인 바 호핑 투어를 희망하시는 분은 저도 완전 개인 바 호핑 투어를 도쿄, 오사카, 교토, 나고야에서 실시하고 있으므로 꼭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쉰 명 이상의 분들이 참가를 해주셔서 매우 호평을 받고 있는 투어입니다. 단, 언어는 현 시점에서 영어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개요란에 기재된 웹사이트에서 확인해주세요.
여러분과 즐거운 일본 여행의 추억을 만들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후지산의 중요 업데이트입니다. 해발 약 삼천칠백 미터의 일본 최고봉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도 등록되어 있는 후지산은 일본을 대표하는 숨을 삼킬 정도로 아름다운 관광장소의 하나입니다. 숨막히는 절경과 자연미로 일 년 내내 전 세계에서 많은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전 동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후지산을 방문할 예정인 분들에게 중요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큰 변경사항 중 하나는 모든 등산로에서 사전 예약이 필요하고 추가로 사천 엔의 입산료가 새로 부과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약 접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야마나시현의 요시다 루트는 사월 말에 예약 접수를 시작했고 시즈오카현의 다른 루트도 오월 구일에 예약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비교적 여유가 있지만 여기에는 상한이 있기 때문에 직전이라면 원하는 날짜에 예약할 수 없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전 예약해도 이용일 전날까지 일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 후지산을 등산하고 싶은 분은 가능한 한 빨리 예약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꼭 일본에서 후지산을 방문하여 잊을 수 없는 일본 여행의 추억을 만들어주세요.
일곱 번째는 유에스제이 새 규칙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은 방일객 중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테마파크입니다. 그런 유에스제이는 웹상의 티켓 스토어의 기능 강화와 현관 구역의 리뉴얼을 수반해 티켓 부스에서의 티켓 판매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 일부로 종료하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는 티켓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테마파크에 온 후 당일에 티켓을 구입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그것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유에스제이를 방문할 예정인 분들은 공식 웹사이트에서 사전에 온라인으로 티켓을 구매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또한 사전에 구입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당일 긴 줄을 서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부디 이것들을 염두에 두고 유에스제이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도쿄 디즈니 리조트의 멋진 업데이트입니다. 방일객의 일본의 인기 관광시설 중 하나로 도쿄 디즈니 리조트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도쿄 디즈니 랜드와 도쿄 디즈니 시의 두 개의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루에 두 개의 시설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두 개분의 티켓을 구입해야 하고 총액으로 입장료가 매우 비싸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 분에게 희소식이 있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 일부터 구월 십오 일까지의 학기 기간 한정으로 도쿄 디즈니 리조트가 하루에 두 개의 파크를 즐길 수 있는 패스포트를 판매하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 티켓이 있으면 오전 열한 시까지 디즈니랜드 또는 디즈니시 중 하나의 파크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이후에는 두 파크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습니다. 가격은 날짜에 따라 만 오천삼백 엔에서 만 팔천구백 엔으로 별도의 파크 티켓을 구입하는 것보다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부디 이것들을 활용하여 값어치로 즐거운 일본 여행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일본행 항공권 가격 인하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일본의 대형 항공사는 일부 방일 관광객을 대상으로 국내선을 무료로 하겠다고 발표한 것을 소개했지만 더 유익한 뉴스가 발표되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일본에 올 때 이용할 가능성이 높은 일본의 대형 항공사인 일본항공과 전일본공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후에 발권되는 항공권의 유료 할증료 요금을 인하하기로 발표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일본항공에서는 미국이나 유럽과 일본의 왕복 팔천 엔, 태국이나 싱가포르 등 동남아시아와 일본의 왕복 오천 엔, 가까운 한국과 일본의 왕복 천 엔의 가격 인하가 이루어집니다. 최근 석유 가격이 급등함에 따라 항공권 가격 인상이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매우 기쁜 소식입니다. 꼭 일본에 올 때는 일본 항공사를 활용하여 저렴하게 일본 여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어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으로 공유해주세요. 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